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박병열 님이시죠?
예.
우리 앞전 인터뷰에 <laughs> 이영민 님의 남편분이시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저는 박병열 님 처음부터 이 멋진 개량 한복 <laughs> 입은 모습이 참 눈에 들어왔어요.
<clears throat> 음,
그렇게 하시고, 그래서 어떻게 오게 되셨는지 함께 이야기 나눠주시고, 어떤 생각으로 오시게 되셨는지 시온의 동산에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저는 집사람이 그 암에 걸려서 여러 가지 고생을 하는 걸 보고 있었고, <clears throat> 그 옆에서 뭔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항상 이런 마음으로 생활을 해왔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암 수술들을 여러 차례 하고 또 치료를 받고 한 이후에 몸의 변화에 상당히 그 후유증이 많이 생겨나고 있다. 그래서 정신적인 후유증뿐만이 아니고 또 어깨, 목, 덩어리 이런 온 전신에 고통이 수반되는 현상들이 발생이 되어서 도저히 식생활을 해 나갈 수 없는 상황에 자주 이르고 해서 어떻게 이 병이 치유될 수 있는 길이 없을까 궁금하게 생각하던 차에
네, 네,
저희들이 이제 현미채식 하는 그 정보를 입수하게 되어 가지고 생활 개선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3, 4개월 동안 현미채식을 통해서 저희들이 이제 정상의 몸으로 이제 돌아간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이제 생활을 하다가 제가 사실은 한 20년 전부터 이 당뇨, 고혈압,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이런 데 대한 약을 지속적으로 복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약을 왜 병원에 다녔는데 끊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약을 복용해야만 되는가?
네,
그리고 이렇게 어떻게 일평생을 약을 먹고 살아갈 수 있겠는가?
네,
이거는 아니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드니까 약을 끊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는데 이제 상당히 고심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그 현미채식을 통해서 결국 몸이 좋아지고 그 약을 끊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그래서 제가 6가지 약을 먹었습니다. 당뇨가 오래되면 또 나이가 들게 되면은 우선 그 말초신경 그 파괴에 대한 그 약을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혈소판 응고를 막는 약을 먹어야 되고, 또 항응고제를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약을 먹어야 되고, 또 혈압 강하제 약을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혈압약까지 먹어서 총 6가지 약으로 늘어난 행편에서 현미 채소를 시작을 하고 한 1개월 지난 후에는 그 약을 일단 한번 끊는 것으로 시도를 하고, 그 이후 현미 채식을 통해서 약 한 3개월 이렇게 지속을 약 없이 지나게 되었습니다.
네. 아이고, 힘드셨겠네요. 네.
물론 혈액 검사를 통해서 그 여러 가지 증상을 입증은 했습니다만은 그게 효과를 충분히 봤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 후유증이 좀 생기고 현기증이 자꾸 생기고 해서 피검사에서는 결국 그 헤모글로빈이 수치가 낮고, 그 다음에 백혈구, 그 다음에 적혈구 수치들이 이 기준치 저하선에 머물고 있는 상황들이 발생이 되어서 이 현기증 문제가 있고 이래서, 야, 이것이 어떤 연구로 발생되었는지 상당히 걱정하고 있던 차에 이제 집사람을 통해서 여기에 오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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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게 되었는데 문제는 이제, 여기는 믿음의 생활을 통해서 건강의 치유의 길이 있다.
음,
이제 이 말씀에 상당히 제가 관심을 가지고, 특히 우리 집사람이 여기에 다녀와야 되겠다는 생각을 확실히 하게 되었지요.
네, 그러시군요.
<laughs> 예.
아, 저는 이제 말씀을 들으면서 이제 물론 큰 어떤 병은 아내분에게 있으셨지만 또 이제 연세가 들어가시면서 고혈압, 뭐 콜레스테롤, 당뇨 같은 거는 너무 요새는 정말 널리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너무 편만해진 시대가 됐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그런 부분을 현미채식으로 이렇게 개선되셨다는 점이 많이 와닿았고, 그리고 무엇보다 같이 식상을 바꾸셨다는 거.
예, 예, 예,
그게 참 와닿았어요.
예.
왜냐면은 보통은 잘 같이 안 바꾸시거든요. <laughs> 왜냐면은 그냥 본인 환우분한테는 그렇게 하게 하고 본인도 따로 드시고 이렇게 하는데 함께 개선을 하셨다는 점이 참 좋게 다가왔어요. 그럼 여기 생활을 하시면서 이제 좀 더 이제 뭐 혈압이나 이런 부분이 잡히셨다고는 했지만 이제 증상적인 부분에서 이제 좀 더 좀 개선되신 점이라든지 이제 느끼신 점이라든지 이런 거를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활하시면서.
여기에서는 일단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서 그 한 번쯤은 디톡스, 사람의 몸이 주기적으로 한 번씩 디톡스의 필요성이 있구나.
네.
그래서 몸을 새롭게 한다는데 상당한 그 큰 이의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다시 새롭게 건강이 형성이 되어 가는구나. 그리고 난 뒤에 저희들이 지금 아주 컨디션이 좋고 활력이 넘치고 또 피부도 아주 부드러워지고 이런 것을 느끼면서 기분이 상당히 상쾌했고, 무엇보다도 이곳이 그 건강을 통한 신앙의 그 믿음 위에 그 연계가 되어서 그 활동이 되어야 되고 살아야 된다는 이런 사실들이 상당히 감명 깊어서 저희들 그 신앙 문제에 좀 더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구나 <laughs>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예.
저희가 보고 느끼기에도 두 분이 점점 더 컨디션이 좋아지신다는 느낌, 그리고 저는 인상 깊었던 게 항상 너무 열심히 참여하시더라고요. 모든 프로그램에. 그런 모습이 참 인상 깊고 참 감사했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셔서 또 이제 이 새롭게 받고 느끼고 하셨던 부분들을 또 이제 가셔서 실천하셔야 되잖아요.
당연하죠.
예, 그런 각오와 다짐 한마디 남겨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무엇보다도 그 자녀들이 이러한 과정의 교육을 한번 받아야 될 것 같다. 상당히 이 현실 사회에 적응을 해가다 보면 건강과 동떨어진 이런 인생을 살게 되는데, 이곳에서 교육을 받고 건강에 대한 새로운 인식하에서 삶을 살도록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일단 시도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은 그 한 번씩 이 손주들을 불러서 같이 더불어 그 식사를 합니다.
네.
식사를 이제 이 채식으로, 현미 채식으로 그 경연 대회를 열어가지고, 예, <laughs> 한 번씩 이제 그걸 인식을 한번 전환시켜주고 싶은 마음들이 있고 이래서.
네. 아, <laughs> 와. 아,
근데 전에는 너무 그 생채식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좀 후유증도 있고 해서, 이제는 이제 우리 집사람이 양념을 하고 요리를 하고 요렇게 해서 저희들이 이제 두루 영양력이 고루 이렇게 분포될 수 있는 식사를 좀 개선해야 될 것 같다.
음, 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아, 그러시군요.
예.
너무 멋진 계획을 가지고 계시네요.
<laughs>
아, 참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자연스럽게 손주들이 그거를 즐겁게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역시 우리 아버님 세대는 우리의 위, 아래 세대들을 생각하시고 걱정하시는 그 마음이 참, 그렇게 다가오네요.
예.
자, 바라시는 그런 계획들이 잘 이루어지셨으면 좋겠고요.
예.
이렇게 두 분 좋은 모습으로 이곳에 찾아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